너희들이 얻은 마법의 아이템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훈련이 필요하다.
이건 약간의 훈련이 아니라 지옥 훈련이야!
<laughs> 스피넬 왕자는 몸집이 작아졌으므로 다른 훈련을 준비했네.
예! 다들 고생 좀 하라고.
자, 먼저 가볍게 몸부터 풀어볼까? 장애물을 피해 저 나무까지 갔다가 돌아오면 된다. 자, 마음의 준비가 되면.
하하, 준비할 것도 없어요. 출발! 아, 자존심 상하게. 아무리 몸풀기 훈련이라지만 너무 쉬운데. 아니야. 꼭 내 몸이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. 아, 왜 이렇게 무거워? 너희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 꼬맹이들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거든.
에헴. 이곳은 마법의 아이템을 사용하는 용사들에게 꼭 필요한 순발력, 강인한 체력, 그리고 인내심을 길러줄 훈련 공간이지. 자, 먼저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 있겠다. 헝헝.
대단하다.
<laughs> 누가 제일 먼저 도전해볼 텐가? 헝헝. 응? 응? 응?
루비 화이팅! 따다다다다! 아이,
아이고야.
괜찮아, 루비.